궁극적으로 그 목표로 하는 거는 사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어, 이 책을 다 마치고 나면 어린이들 머릿속에 이런 시각화된 그림, 또 도, 개념과 개념 사이의 관계가 시각적으로 조금 머릿속에 저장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최종적인 목표는 예, 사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너무 중요한 거죠. 자, 그 최종적인 목표를 한번 우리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팔십육 쪽을 보시면요. 여러분 책 사야 되겠다. <laughs> 그지? <laughs> 네, 여기 보시면은 도형 용어를 개념도와 초성으로 적자. 개념도라는 단어는 아마 지금 처음 만들어서 쓰신 것 같아요, 선생님.
음, 음, 음,
근데 원래는 이걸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해서 우리가 배우긴 하는데 초등 과정에서는 이런 그림을 쓰지 않아요.
음, 음.
아, 이런 그림을 쓰지 않는데 아이들은 직관적으로 이 안에 틀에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더 작은 거야.
그렇죠.
얘가 더 속 안에 더 뭐라 그러죠, 선생님?
포함, 음, 음,
속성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이런 느낌을 이제 애들은 받죠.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걸 어려워해. 그 사각형 포함관계 되게 어려워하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네.
그건데 그거를 아주 이제 직사각형, 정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이렇게 구분 구분 되게 헷갈리는 애들만 골라서 내셨더라고요.
음.
한 가지만 보여주셔 얘기 좀 해주세요. 이거 이 부분.
네. 그래서 이제 이 사 단계도 사실 조심스러운 부분이 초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도형 개념 사이의 포함 관계를 다루지 않도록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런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기에 중학교에 가서 갑자기 여러 가지 포함 관계를 갑자기 다루다 보면 그 갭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초등과 중등 사이의 갭이 너무 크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조금 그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laughs> 저희가 좀 과감하게 시도를 했고요.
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은 초등학교 교육과정에서 나오지 않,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음.
근데 직관적으로 그 둘의 관계를 보여주기에는 사실 벤 다이어그램만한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시도를 했고요. 어, 직선, 그렇죠.
그 대신 용어는 안 썼잖아요, 선생님. 아, 그, 네, 교수님인데 자꾸 자꾸 선생님이라 그래.
네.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유, 이놈의 입에 이놈의 선생님이 그냥 붙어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요. 전 선생님이 더 좋습니다.
<laughs> 아니, 네, 네.
네. <laughs> 근데 직사각형하고 정사각형의 관계도 이렇게 직관적으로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보면 되게 명확하잖아요. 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요 그림을 보고는 답을 빨리 낼 수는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답을 기록해 이제 적게 한 다음에 이 문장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하고 한번 물어보세요.
음, 음.
물어보면 어, 자녀들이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예, 음. 예를 들어서 여기 마지막 문장이 뭐라고 돼 있냐면 정사각형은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직사각형이다.
네. 네. 음.
어, 이 문장에 수학이 아닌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음.
다 중요한 용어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이 용어를 아유, 대충 어, 정사각형 그냥 어, 이렇게 생긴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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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이 말의 의미가 다 들어가 있어야 되고 여러분 여기 있는 그림을 다 하나하나 씹어 먹어야 돼요. 여기 있는 그림을.
음, 정말요. 네.
그냥 그림 그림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그냥 그림 그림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 네네. 요런 그림도 있고 요렇게 요런 그림도 있고.
정사각형은 그 아까 보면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네, 뭐라고 나니 정사각형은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직사각형이다.
아, 아 정사각형. 네네네. 네, 요거. 네. 음. 어, 어려운 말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말이에요.
네, 굉장히 어려운 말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예. 직사각형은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고요.
음.
정사각형은 그거 플러스 이제 변, 그 변의 길이까지 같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어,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에 이제 포함되는데 이런 거를 언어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죠.
음.
그래서 자녀들하고 같이 한번 자녀, 그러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녀가 선생님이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어.
설명해 주듯이.
네, 설명해 줘. 엄마 잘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엄마한테 한번 설명해 줄래?
음.
이렇게 줄래? 해서 자녀를 선생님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한번 설명을 하- 해보게끔 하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교과서에서 내가 딱 그거예요.
네. 음, 어, 너무 좋죠.
엄마한테 교과서 내용을 설명하는 거. 어, 그거 하는 건데 이, 이런 표현이요.
네.
이거 보통 애들 심화 문제집에도 잘 안 나오는 표현이에요.
네. 음, 네.
이런 표현이. 정사각형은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직사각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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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단어를 이렇게 쓰진 않거든요. 왜, 왜냐하면 그만큼 애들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보고 아니 이걸 왜 몰라?
네. 음.
모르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만약에 이제 이거를 저학년이나 중학년 어린이들한테 이 풀게 할 때는 애들이 모를 때는 그냥 그 자리에서 알려, 알게 하려고 너무 설명하지 마세요.
음. 예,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 학교에서 또 배우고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마음을 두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그냥 한번 시각적으로 봐- 봤으면 된- 됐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애들이 또 도형을 배우잖아요, 학교에서.
네네, 네.
그러면은 이것도 끄집어 놓고 그때 이제 그림을 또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예.
너 이번에 배웠다며.
그렇죠. 그러면 계속 다른 시각으로 또 보게 되죠.
네.
제가 아까 분수 개념을 계속 업그레이드 하듯이 학생들도 이걸 한번 풀고 끝이 아니고요.
그렇죠. 음.
오늘 어떤 도형에 배웠으면은 이 책 한번 다시 한번 펼쳐보면서 어, 또 확인을 해보면 또 예, 개념이 업그레이드 되겠죠.
그쵸. 근데 이런, 이렇게 지금 우리 눈에는 시각적이고 글자로 했던 그런 개념들이 중학교에 가면 그게 이제 결국 도식화 되잖아요, 전부 다.
예. 음, 그렇죠. 네.
그런 이제 그렇게 식으로 갔을 때 이 표현이 어떻게 그렇게 식으로 가는지 사실 이것도 다 수식으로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선생님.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조금 더 쉽게 접근하게 되는 그런 이제 징검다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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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런 역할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여러분 정말 저자를 앞에다 두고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이런 책은 만들기 정말 쉽지 않아요. 이게 뭐냐면은 말을 많이 해서 설명을 하게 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laughs> 음,
근데 애들은 말을 많이 하면 안 들어요, 일단은.
음,
근데 애들이 일단 보게 하려면 말이 적어야 돼.
음,
근데 논리적으로 관계가 맞지 않으면 애들은 더더욱 납득을 못해요.
음, 음.
근데 얘가 그림 하나하나가 논리적으로 이게 맞게 이가 딱 맞물렸거든요. 이거는 저, 어, 정말 애를 엄청 많이 쓰셨어요.
<laughs> 아니, 어떻게 하셨죠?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저희 회의, 회의에 혹시 잠깐 오셨나요?
네. 아니, 아니요, 안 갔죠.
<laughs>
안 갔지만 너무 알기 때문에, 어, 이 책이 이렇게 얇지만 여러분 이 책이 지금 가격이 만 이천팔백 원인데 이건 만 이천팔백 원이 아니에요, 여러분.
네. <laughs>
한 번 사서 삼 년, 사 년 볼 수 있는 그런 책이니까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부모님도 한 권 더 사셔서 풀어보시면 수학적 사, 그러니까 그리고 풀면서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네.
네. 사고의 흐름을 쳐다보란 말이야.
네, 네. 그러면 아동들의 사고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린이들이 문해력이 굉장히 약해졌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음.
그럼 낱말 퍼즐 같은 걸 풀게 하는데 굳이 뭐 이렇게 수학, 국어 수학 따로 하실 필요 없이 저희 책으로 하시면
<laughs> 아, 선생님 이렇게 대놓고 훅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국어 수학이 다 해결되지 않을까.
아, 좋은 생각이에요.
어린이들도 학습 부담도 줄어들고 그런 다목적인 책입니다.
어. 아, 네.
예습용, 복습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사실 수학에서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메타인지 능력이잖아요.
언제든 예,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근데 이런 책이 메타인지 능력을 확인하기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네.
왜냐면 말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다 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면 한 단계에서 그 다음 단계 넘어갔을 때 왜 네가 그렇게 선택을 했는지를 설명하면서 자기의 인지 능력을 높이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희 책은 말이 없지만 말을 시킬 수 있는 책이죠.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엄마나 선생님들이 어, 설명하기, 아이들이 다 빨리 풀었어요. 그러면은 그거 거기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도형 입문용으로도 되게 좋고 도형 심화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고학년 애들이 되게 건방지거든요. 다 안다고 그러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러고서 아우 이거 문제 같지도 않아. 그럼 네가 이걸 한번 설명해봐. 왜 이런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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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설명하려면 아주 진땀 뺄걸요. 네. 자, 제가 이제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 도형 용어 사전이에요. 이게. 어.
네.
아까 제가 잠깐 말씀을 잠깐 드리긴 했는데 굳이 이 부분을 또 따로 이렇게 내신 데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네.
요 기획 의도? 이거 나름대로의 어떤 의도와 또 여기에 들인 공 같은 걸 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 사실은 우리가 어, 그 학교에서 지도하는 수학은 수학자들이 하는 수학하고는 좀 다르거든요.
네.
어, 그 우리가 하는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수학을 우리가 학교 수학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수학의 일부를 갖고 와서 어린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변형을 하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원래 음악의 원곡이 있는데 편곡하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음. 네.
편곡된 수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학교에서 하는 수학이.
네네네.
그래서 저 이제 도형 학, 그, 초, 그 교과서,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린 그 정의 또 사실 수학자들이 하는 정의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 많아요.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것들을 좀 담았고 또 좀 부족한, 학, 교과서에서 좀 부족하다라고 싶은 것들은 저희가 많이 예를 통해서 많이 보완을 했고요.
음.
네.
네네.
그래서 그걸 한데 모아서 한번 좀 쭉 이렇게 학생들한테 보여주면은 학생들이 이해하는데 좀 도움을 줄, 뭐 받을 것 같아서 저희가 따로 기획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언제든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아직 뭐 중학년이다. 그래서 내가 아직 도형을 다 배우지 못했다. 그러면 문제를 못 풀 때 도형 용어 사전을 통해서 좀 읽어보면서 참고하면서 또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그런 의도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애들이 이제 도형을 띄엄띄엄 배우니까 평면 도형 배울 때는 그것만 보고 입체 도형 배울 땐 그것만 보는데
네, 네. 그렇죠. 음, 음, 음.
용어 사전에는 섞여 있죠.
이 용어 사전에 보면 이게 다 있으니까.
예, 가나다 <laughs> 순으로 되어 있어서 막 섞여 있는데 섞여 있는 걸 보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네네.
자, 보, 섞여 있는 걸 보면서 자기가 이제 정리를 하겠죠.
네네.
예.
음.
아, 어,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이 있는데 이건 평면인데 여기는 입체 도형이네 이렇게 자기가 또 정리를 하겠죠. 네.
되게 중요한 작업이에요.
네.
얘들이 뭐냐면 이 단원 볼 땐 이 단원 백 점 맞는데 삼, 사, 오 단원 다 섞어서 보면 백 점이 안 나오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거랑 이제 유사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되게 기, 기획이 뭐라고 해야 되지? 종합적인 사고를 요구하는 형태로 지금 기획이 된 거예요.
음. 네.
전반적으로.
저는 사실은 그, 그 대학에서 학습 심리를 오랫동안 강, 어, 강의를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여러 심리학 중에서는 정보 처리 심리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예, 그러니까 어,
정보 처리로 심리학이 있나요? <laughs> 아, 제가 잘 몰라서.
<laughs> 아, 컴퓨터의 정보 처리를 은유해서 인간의 사고를 이해하는 심리학인데요.
<laughs> 네. 오.
어, 그렇게 효율적인 사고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많은 시사점을 얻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따로 분리해서도 접근을 해야 되고 또 같이 통합해서도 접근을 해야지 우리 기억 저장고에 잘 들어가더라고요.
오. 음. 음.
그래서 예.
그, 그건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분리 혼합형 연습 문제도 많이 풀어야 되고 분리형 연습 문제도 풀어야 돼.
음. 음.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조금 또 따로 독립적으로 다루었다가 합쳤다가 이제 이런 작업을 해- 한 거죠.
음.
네.
교수님 네 분이 모이셔가지고 책을 쓰셨다고 그래서 나 엄청 어려운 거 아니야?
음, 음,
이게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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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너무 직관적인 거예요, 책이. 그래서 아, 이분들 도대체 누구지? 하고 너무 궁금한데 저 인터뷰는 한 분하고만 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약간 실망스러웠어요.
음,
그 나머지 선생님들한테 좀 다 이렇게 그러니까요.
음. 다음에 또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하고 예, 생각을 하고.
제가 한번 따로따로 찾아와서 노크를 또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분들 얘기 잠깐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책을 쓴 저자들은 어, 저희 제자이면서 또 지금 현재 동료이기도 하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굉장히 오랜 인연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수학교육이라고 하는 같은 전공을 갖고 있고요. 또 자녀들이 전부 다 초중고 학생들이고 또 그 두 분은 예비교사를 직접 지도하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저희 팀이 이제 회의를 하면 저희가 이제 어, 이런 식으로 음, 뭐 접근해도 될까 하고 퀘스천을 던지면 너무나 금방 이건 돼요 안 돼요가 굉장히 금방 나오고 네, 네 바로 <laughs> 그리고 이제 교과서 작업도 같이 이제 많이 했고요.
음. 안 돼, 안 돼요. 바로, 바로 비판적으로 가요. <laughs>
예, 그래서 어, 사실은 어, 뭐 제자이기도 하지만 현재 동료이기 때문에 뭐 제 의견도 굉장히 날카롭게 비판하시고 예, 네.
네. 어, 그러기 쉽지 않은데, 그죠? 네.
<laughs>
<laughs>
그래서 하여튼 저희가 어, 회의 이 책을 만들면서 어려움도 많았지만은 굉장히 즐겁게 작업을 했어요.
어.
네.
보통 공저를 하신 분들 보면 교과서 대표적으로 공저잖아요.
음. 네네.
각자 이제 이 파트, 네 파트 막 이렇게 나눠서 쓰고 모아서 이렇게 책을 낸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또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매번 회의를 거쳐서 이 네 명의 브레인이 <laughs> 모여가지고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갔겠어요.
음, 음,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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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예.
여러분 이 책 하나 나오는데 팔 세, 팔 교?
그러니까 음.
팔 교를 했대.
네.
팔 교. 팔 교 뭔지 알아요? 이게, 이렇게 책 나왔는데 이, 여기 좀 고쳐서 다시 좀 해주세요. 이거를 여덟 번을 했다고.
네.
헤밍웨이도 아니고 대단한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이제 저희가 서로 아이디어를 막 스스럼 없이 얘기하고 비판하고 수정하고 이제 이런 과정을 거치니까 사실은 이게 뭐 누구의 아이, 이게 누구의 아이디어인지 모르겠어요. 다 서로 이게 막 유기적으로 얽혀가지고, 어, 누구의 뭐 어떤 독창적인 아이디어라기보다는 저희 넷이 정말 그 유기적으로 같이 이, 이, 일을 했고요.
어. 음.
제가 진짜 협업의 중요성을 정말 많이 느꼈어요.
어.
네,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하니까 훨씬 아이디어가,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 그리고 군더더기도 싹 없고.
네, 네.
어쨌든 김수미 교수님의 그 친구분과 제자분과 뭐 동료분 이, 이 모든 분들이 다 해서 어, 멋진 이런 작업물이 나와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저도 이제 많이 가서 얘기할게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다음에는 다른 교수님들도 같이 알겠죠? 네. <laughs> 자, 오늘 영상을 여기서 우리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선생님도 간단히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 앞으로 이제 저는 이제 효과적인 수학 공부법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공부를 더 하게 될 것 같, 공, 어, 연구를 많이 하게 될 것 같고요.
어,
어, 좀 대중화의 노력을 많이 기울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이제 그런 노력의 첫 걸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많이 더 많은 작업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그럼 앞으로 시리즈로?
네.
어, 너무 멋있다.
<laughs>
그럼 또 쑥샘티비에 나와서 또 이렇게 인터뷰 해주시고 그럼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